아, 이게 옆에도 봐. 액정이 저희 집도 요만해요. 괜찮다. 주방도 칠일 타입보다 여기가 훨씬 넓은 느낌. 거실도 오급 타입 치고는 굉장히 넓습니다. 오늘은 그 권선 육 구역 매교역 팰루시드 모델하우스를 이제 구경하러 왔는데요. 오구 씨 타입 한번 보시죠. 이게 마음에 들었어요. 생활정보기, 현관 생활정보기가 여기서 날씨도 볼 수 있고 미세먼지 볼 수 있고,
주차 위치 볼 수 있고 엘리베이터도 볼 수 있고 차도가 훨씬 넓어지긴 넓어졌고 상당히 커졌다.
신발장도 난 이것도 괜찮아요. 이런 게 잘 없거든요. 이런 게 이거 없어요. 작은 방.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확장 안 하면 너무 조금 해가지고 확장을 무조건 해야 됩니다. 확장 안 하면 숨 막혀서 살 수가 없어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네 발자국밖에 안 돼요. 발코니까지. 운동 공간으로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잘 꾸며놨네. 네.
다른 데랑 좀 다른 거 못 느끼셨어요?
팬트리. 여기가 그냥 팬트리가 대부분 있는데 여기 화장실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주방이 있죠. 주방도 칠일 타입보다 여기가 훨씬 넓은 느낌이야. 여기 발코니 무조건 확장하셔야 됩니다. 여기 안 하면 후회합니다. 이거. 여기는 뭐 괜찮아요. 이 정도면. 여기가 좁아가지고 저 앞에 와야 되거든요. 여기도 공간 있고 이렇게. 주방도 보통 창문으로 돼 있는데 여기는 또 이렇게 문을 이렇게 열어서 환기를 시킬 수 있는. 이건 근데 아, 이게 옆에도 봐.
세라믹 상판이라고 하네요.
액정이 저희 집도 요만해요.
음,
근데 이제 보면서 하기 좀 어렵잖아요? 근데 보면서 탁탁탁, 아, 다음에 탁탁탁 하면은 괜찮다.
음, 오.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이런 게 있으면 좋아할 것 같아요. 근데 애가 있는 집은 필요가 없다. 애가 있는 집은 무조건 수납. 여기 수납. 여기 수납. 거실도 오급 타입 치고는 어, 굉장히 넓습니다. 어, 거의 칠일 타입하고 거리가 비슷해. 활상에는 유에스비 꽂는 데가 있더라고요. 충전. 뭔가 새 집이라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고급진 느낌. 침실. 여기 진짜 고양이인 줄 알았네. 깜짝 놀랐네. 실외기실. 여기 이게 실외기실은 다 넓네. 창고로도 좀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파우더룸.
저 전시용입니다. 원래 이거 하나쯤은 다 있잖아요.
그러게요.
이게
화장대가 없구나. 이거 돈 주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화장대가 없다니.
드레스룸이라던가 팬트리라던가 파우더 룸이 보이지 않습니다.
네. 파우더룸.
거실 공간을 좀 크게 뺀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거실이, 거실 주방, 어, 화장실. 화장실 여기 샤워실 조금 작다.
네.
아, 배수구가 없어요.
음, 이렇게
요즘은 또 건식으로 많이 사용해가지고 여기 칠일 타입으로 잠깐 들어왔는데요. 마루가 보통 크기가 한 요 정도 되거든요. 광폭 마루로 크기가 커요. 기본으로 색깔을 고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 거실 아트 월. 저희 집 같은 경우도 이 년 전에 입주한 건데 한 세 등분으로 나눠져 있는 건데 이게 크게 크게 들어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